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문법 독해 18회를 끝낸다. 오늘은 비교급 1A 강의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환경편의 내용에서 추렸습니다. 본 시리즈는 이북으로서 예스24에서 접할 수 있고요. 본 강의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우선 15분 정도 꼭 시간을 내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본인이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우리가 단어를 공부하고 문법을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를 할 때 결국 궁극적 목표는 의사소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공부할 때 많이 읽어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문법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문장을 철저하게 분석을 할 겁니다. 그래서 문장을 보는 파악하는 능력을 많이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본 글은 7권의 책에서 순서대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비교급. 비교급은 세 가지 크게 원급과 비교급과 최상급이 있습니다. 비교급은 형용사나 또 부사의 그 기본형에서 변화를 해서 두 가지 비교, 또 셋 이상의 비교가 있겠죠. 먼저 원급에서는 단단한 문장이죠. Die fruit dam은 크다. Die fruit larger than. 자, 단어가 짧은 경우에 그냥 단순하게 er을 붙습니다. 그렇지만 그 단어가 지금은 e로 끝나기 때문에 r만 붙였죠. 더 크다는 거죠. 삼협 than보다도. The Idaho Dam is the largest. 최상급은 the를 붙이고 최상급을 씁니다. 그래서 장소가 오거나 혹은 of 뒤에 셋 이상의 복수명사가 되겠죠. 지금 쪽에서 보시면 The Water Resource Seminar was informative. Informative가 유익한 의미가 있죠. 자, 그 수자원 세미나는 유익했다. 원급으로 얘기했죠. More informative than. 단어가 길 때, 이음절 이상일 때 앞에 more를 붙입니다. 그래서 more informative than, 더욱더 유익하다는 표현이 있고, 가장 유익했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참석한 것 중에서, 또 전체 집회들 중에서, 또 모든 세미나 중에서 이렇게 셋 이상의 비교대상을 두고서 최상급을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도표는 불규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지 않다는 거, bad라든지 또 부사어 badly에서 그 비교급은 worse, 그리고 worst. 최상급 앞에 이제 the를 관례적으로 쓰겠죠. 거리가 먼 거에 대해서 farther가 있고 further가 있습니다. 사실은 farther는 거리면서 더 먼 거, further는 정도면에서 더 먼 것입니다. 요즘은 둘 사이를 그렇게 구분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 거, 가장 정도가 먼 거, the farthest, the furthest. So good, well이 원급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비교는 better, 최상급은 the best가 되겠고, little, less와 lesser.
the least. Late, 늦은 것도 있고 늦게, 형용사 겸 동시에 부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later, latter, the latest, the last. Old, 단순하게 나이 많은 건 old고 the oldest고요. 연장자인 것을 순서를 강조할 때 elder와 the eldest입니다. Many, more, the most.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While the current ice loss is literally a drop in the ocean compared to the Antarctica's potential to raise sea level by as much as 58 meters if the ice sheet were to completely melt. 자, 여기까지가 while이 이끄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이 좀 길었죠. The apparent acceleration in the latest satellite observations is enough to have scientists duly worried. 자, while 문장에서 the current ice loss가 주어입니다. 현재 얼음 손실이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바다의 물 한 방울이지만 compared to는 하나의 전치사입니다. 뭐와 비교해서 뭘요? Antarctica's potential, 바로 남극의 잠재성과 비교할 때 어떤 잠재성입니까? To raise sea level by 58m만큼이나 해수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남극의 잠재성입니다. 뭐 한다면? The ice 대빙원이 완전히 녹는다면. 여기 were를 썼다는 것은 이제 가정법 과거로 현실적으로 당장 가능하지 않죠. 그래서 가정법을 쓰게 되는 것이죠. The apparent acceleration이 주어입니다. 주절의 주어. 가장 최근에 그 인공위성 그 관찰 자료에서 확실한 그런 가속화는요, 과학자들이 제대로 염려하게 하기에 충분하다. 이것은 이제 그 have가 사역동사, 과학자들은 이 자료를 봄으로 해서 염려하게 된 대상이 되기 때문에 worried라는 과거 분사 형태를 썼다는 것이죠. In fact, the process of gasification is roughly twice as efficient as the incineration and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too. 사실 the process of gasification, 이게 주어입니다. 가스화 공정이 주어입니다. is가 동사, efficient가 보어인 이형식 문장이죠. 사실 가스화 공정은 소각보다는 두 배만큼, 거의 두 배만큼, roughly는 about의 의미가 부사입니다. 거의 두 배만큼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훨씬 더 환경 친화적이기도 합니다. Unfortunately, a common sight is abandoned sofas, microwaves, or washing machines on the side of the road.
유감스럽게도 the common sight, 흔한 장면이 주어고 is가 동사, 쭉 이 상황이 보어인 상황이죠. 버려진 소파와 microwave와 그리고 세탁기들입니다. 도로 면에. Not only is it unsightly, but it's a hazard as well as illegal in most countries. Not only A but also B 문장 구조, A뿐만 아니고 B인데 문장 구조가 이게 부정어 never, seldom, hardly 이런 단어가 맨 처음에 오고 그 부정어가 주어 수식 아닐 때는 문장에 도치가 옵니다. 그래서 어순이 바뀌어져 있죠. 자, 이것은 unsightly, 뭐 unsightly ly 붙어 있지만 역할이 보어로 형용사입니다. 추할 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위험 요소인 것입니다. 대부분 국가에서 불법인 것뿐만 아니라. The blue hammer that is cheaper than conventional hammers is currently being tested as an environmentally friendly pile driving system for preparing offshore wind turbine foundations. 원급 짧은 형용사 할 때 단순히 뒤에 er이 붙죠. 그래서 지금 er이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Cheaper than. Blue hammer가 주어입니다. 대한 부연 설명이 있죠. 형용사절로 바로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전통적 재래식 해머보다 더 저렴한 blue hammer는요. Is being tested, 현재 진행형 수동태죠. 환경 친화적인 pile driving system, 바로 기둥박기 장비로서 현재 시험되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죠? 바로 offshore 근해 풍력 터빈 기반 공사를 대비하기 위해서. New homes being built today, however, are at least a quarter more energy efficient than existing older homes. 단 형용사가 길므로 해서 앞에 er이 붙죠. more 붙죠. er이 붙지 않고 해서 more efficient than 했습니다. New homes가 주어고요. 동사는 are가 동사고 energy efficient가 보어인 이형식 문장입니다. Being built 되는 구로서 주어를 수식했죠. 자, 그러나 요즘 건축되고 있는 새로운 주택들은요, 적어도 기존의 그 재래식, 기존의 오래된 주택보다도 4분의 1 더 에너지 효율적입니다. More than 800 million city dwellers will be vulnerable to sea level rises and coastal flooding by 2050, including 30 million in European cities, and 470 million will face power supplies at risk from rising seas.
More than 뒤에 숫자 그리고 명사 그렇게 되네요. 자, million은 100만 단위죠. 그러니까 800명 이상의 도시 거주민들이요. Will be vulnerable 이 형식이죠. 해수면 상승에 취약할 겁니다. 또 그리고 해안가 범람에 대해서 2050년쯤 돼서 including은 여기서는 전치사로 설명했죠. 유럽 도시에서 3천만 명하고요. 를 포함해서 또 그리고 4억 7천만 명이 주어고 face가 동사, power supplies가 목적의 문장입니다. And 이하는요. 4억 7천만 명이 rising seas, 해수면 상승을 해서 전력 공급의 위험에 처할 것입니다. The Yurok tribe supports for allowing more water to flow in the Klamath River, which improves migration conditions for threatened salmon. More 뒤에 단순 명사였습니다. 물론 가산명사로 복수할 수 있겠죠. 자, 유록 부족은 이게 주어고요. 지지하다가 동사, 목적어, 동명사 allowing이 목적어입니다. allowing 자체 목적어가 또 있죠. 자, 유록 주민들은 클라메스 강에 더 많은 물이 유입되게 하는 것을 지지합니다. 자, 이것은 migration conditions, 바로 위험에 처한 연어들의 회귀 조건을 향상시킵니다. Now more than ever, the land needs our help. More than 뒤에 부사 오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제 어느 때보다도 the land, 그 땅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합니다. 삼형식 문장이 됐네요. Nature is capable of coming back. 자연은 coming back, 뭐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Be capable of, be able to와 같고 그걸 can으로 갔다는 것이죠. 단지 of 때문에 동명사가 되는 것이죠. If we help it along. 만약 우리가 그것을 도와준다면요. 그리고 we don't get in the way with the poor land use and management. 그리고 우리가 형편없는 토지 사용과 또한 관리로 해서 방해하지 않는다면. In 2017, even subsistence fishing was closed by the tribal council, which determined it would be more prudent for salmon survival to leave every possible fish in the river to spawn rather than catch them. More 뒤에 바로 형용사 오는 그런 상황이었죠. 자, 2017년에 subsistence fishing, 생계형 어업조차도 was closed, 차단되었습니다. 부족 협의에 의해서. 자, 이것은 that 이하를 결정지었던 것입니다. 뭐 접속사 that은 생략되어 있죠.
이것이 더 신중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연어 생존을 위해서 바로 모든 가능한 물고기를 강에다 남겨두는 것이요. 뭐 할 수 있도록, spawn, 바로 산란할 수 있도록요. 그들을 잡는 것보다는. More recently, however, the Trump administration has been making moves to roll back restrictions on methane operations. 모디의 부사오는 상황이었네요. 그러나 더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는 methane operation, 메탄 사업체에 대한 restriction, 규제의 rollback, 복귀하는 조치를 취하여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주어인 것이고 has been making 현재 완료 진행형으로 동사, move가 목적인 삼형식입니다. According to the Hong Kong Entomological Society Chairman Yu Vor, fireflies emit their signal less frequently, affecting their continuing survival. According to 전치사입니다. 자, 홍콩 곤충학협회 회장이신 유보로 씨에 따르면 개똥벌레입니까? 우리 fireflies가 주, emit가 동사, signal이가 목적입니다. 그들의 신호를 덜 빈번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Affecting은 분사 구문이죠. 그들의 지속적인 생존에 대해서 영향을 주면서. The main sources of noise in residential area are loud music and TV sets. The main source of noise, 주요한 소음 원천입니다. 이게 주어고요. 자, 주거 지역의 주요한 소음 원천은 동사고요. Loud music and TV set, 시끄러운 음악과 텔레비전입니다. 이게 보어로선 이 형식이죠. It can also be loud talking or shouting by humans, although this last is less persistent. 자, 그것은 또한, 이것은 소음의 원천이겠죠. 그것은 또한 사람들이 하는 시끄러운 대화와 혹은 고함일 수가 있습니다. 비록 this last, 자, 이 마지막 것은 덜 지속적이지만. The result is that less energy is used for heating homes and offices, while results in significant savings for homeowners. Result 결과 주어고 is 동사, that 이하 전체가 보어인 문장, 이형식 구조입니다. 자, 결과는 이겁니다. Less energy, 에너지가 덜 사용된다는 거죠. 주택과 사무실을 난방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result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result in 해서 뒤에 이제 결과가 오는 것이고 result from 해서 그 뒤에 이제 원인이 오는 것이죠. 이것은 결과적으로 주택 소유자에게 상당한 절감이 되는 것입니다.
Purchasing products is in large quantities or energy economy-sized ones usually is less expensive than buying packaged products. 우리가 원급 사용에 있어서 그 단어가 짧으면은 er를 붙이고 또 단어가 길 때는 앞에 more를 붙이겠죠. 그러나 열등 비교는 반드시 그 단어가 길든 짧든 less 원급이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purchasing에서 이제 purchasing 이것이 주어가 되죠. 동명사로서 자체 목적은 product입니다. 대량으로 또 혹은 economy sized ones, 저렴한 그 크기의 제품을 구입하는 것은요, 보통 덜 비용이 드는 것입니다. 포장된 제품을 구입하는 것보다도. 이 than도 뒤에 동명사 buying이 있고 packaged product를 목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The hydroelectric plants emit fewer greenhouse gases than fossil-based power sources, which helps mitigate climate change, acid rains, and smog. Fewer, less more 뒤에 명사 than 나왔네요. Hydroelectric plants, 수력 발전소는요, fewer, 더 적은 온실가스를 방출합니다. 주 목적어 다 나왔어요. 뭐보다도요? fossil based, 화석 연료 기반의 발전소보다도요. 이란 것은 이것은 이제 which 앞에 콤마가 찍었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앞문장 전체 내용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일부를 받을 수도 있죠. 앞문장 상당 부분을 받은 것이죠. 이것은 climate 기후 변화와 산성비 그리고 스모그를 mitigate 완화하는 데 도움을 되고 있습니다. 그림이 이쁘네요. Globalteer is a registered charity providing volunteer placement working in conservation Asia. Globalteer라는 자선단체군요. 등록단체로서 아시아에서 보존활동을 하는 자원봉사들이 자리잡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그들 활동을 보시고 또 한두 마디 좋은 말 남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